경기도 문화유산을 찾아서 오늘은 양주의 문화유산을 찾아갑니다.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 위치한 온릉은 조선 제11대 왕 중종의 원비인 단경왕후의 무덤인데요 중종반정으로 왕비에 책봉되었으나 아버지 신수근이 연산군의 측근이었다는 이유로 7일 만에 폐위가 된 비운의 왕비였습니다. 평소 지혜롭고 덕이 있어 폐위된 후에도 중종이 그리워했다고 하는데요. 생을 마감한 후인 1739년에 다시 복위하여 지금의 온릉이 되었다고 합니다.